자, 이제 오십칠 페이지 삼 번 문제를 볼 건데 얘들아, 어? 자, 보세요. 여기 문장을 좀 잘 읽어야 돼. 자, 보시면 x에 대한 방정식, 그러니까 미지수가 x인 방정식이라는 뜻이고, 그쵸? 이것을, 이것이 방정식 요 값, 요 식이 k 값에 관계없이 x는 삼이다 라고 나와 있어요. 그쵸? 어떤 값에 관계없이 라는 말이 무슨 뜻인지 살펴볼게요. 예를 들면 봐. K 값에 관계없다는 거는 K가 일이든 이든 삼이든 사든 관계없이 뭐란 얘기야? 성립한다는 얘기인 거죠? 얘 값이 K 값이 영이든 일이든 니들이 알고 있는 모든 수를 대입하더라도 이게 성립한다는 말이니까 이 말은 즉 K에 항상 성립한다는 얘기죠? K의 무슨 말? 무슨 식? 항등식이다 이 얘기인 거야. K 값에 관계없다는 얘기는 K가 무슨 값이든 상관없다는 얘기인 거죠. 맞아요?
K에 대한
그죠? K에 대한 그래서 항등식이다 이 얘기. K의 항등식. 그러면 봐, 우리가 X의 항등식을 한번 살펴보자. 보승아. 예를 들면 자, 얘야 이것도. 예를 들면 X의 항등식을 살펴보면 이엑스 플러스 어, 삼은 에이엑스 플러스 예를 들어 B라고 했을 때 항등식이라는 얘기가 결국 항상 성립해야 되니까 지금 중학교 과정에서 서로 계수끼리 비교를 해줬지만 엄밀히 말하면 자, 이걸 넘겨보면 이쪽으로 넘겼다 치자. 그럼 에이 마이너스 이엑스에 자 비 마이너스 삼은 영 이런 꼴이 되는 거지. 여기까지 이해돼요? X에 대한 항등식이다 라고 하면 X끼리 묶어서 이렇게 X에 대한 식으로 표현했을 때 얘가 항상 성립한다면 어떻게? 이 X 앞에 계수가 반드시 영이고 나머지 상수도 반드시 영이어 버리면 봐라, X가 무엇이건 간에 영을 곱해버리면 항상 영이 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영을 더해버려도 항상 영일 거 아니야. 그쵸? 그러니까 X의 항등식이다 라고 하면 X로 먼저 묶고, 뭐? 항등식이다 라고 하면 X로 묶어 묶어 나머지 계수들이 영이 되게끔 만들어버리면 된다는 얘기야. 사실은 나머지가 나머지 계수가 계수나 상수가 영이 되게 만드는 거야. 없애! 너 없애! 영이 돼버리면 어차피 곱해야 더해야 영이 돼버릴 테니까 항상 성립하는 거가 되겠지. 여기까지 이해돼요? X에 대한 항등식이면 x값 앞에 무엇이 붙든 간에 성립해야 하니까 이 x 앞에 계수가 영이어 버린다면 영 곱하기 어떤 만을 넣든 천을 넣든 일억을 넣든 더하기 영을 해버리면 영이 나올 거 아니야. 그쵸? 그러니까 x가 무엇이건 간에 영이 나올 거 아니야. 그쵸? 이렇게 해서 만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x의 항등식이라고 하면 x로 묶어서 이 계수들이 영이 되게끔 하는 그 a가 결국에 a가 몇이어야 돼요? 여기선 이고 이때 b가 삼이기만 하면 a가 이고 b가 삼이기만 하면 얘는 항상 항등식이 되더라 이 얘기야. 괜찮죠? 이게 원래 항등식의 정의였어요. 초, 그 중학교 일 학년 때는 좀 어려우니까 이렇게 해서 잘 설명하지 않았죠. 그냥 비교해봐, 같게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지만 왜 그러느냐? 이 앞에 있는 값이 영이어야 되니까 그럼 다 사라질 거 아니야. 됐죠? 자, 그렇다면 다시 본론으로 들어오면 자, 보세요. X에 대한 방정식 어쩌고저쩌고가 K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는 어? X가 삼으로 항상 성립한대요. 그러면 이 값은 아, X가 삼이라고? 이 해는 X는 삼이고 자, 정리해보면 어떻게 돼요? 십이 케이 마이너스 삼 비 에이케이 십오, 오, 삼, 십오에서 삼 빼니까 몇이야? 십이 이렇게 되겠죠. 여기까지 됐죠? 그런데 뭐라고 나와 있냐면 K 값에 관계없다고 했으니까 K에 대한 뭐라고? 항등식. K에 대한 항등식이면 K로 어떻게 하라고?
음,
묶어? 그렇죠. K의 항등식이니까 K로 묶어. 이 얘기인 거야. K로 묶어. 요 녀석, 요 녀석 묶어볼게요. 그럼 얘가 십이 마이너스 에이케이 되겠고 나머지 다 넘겨오니까 마이너스 삼 비 마이너스 십이는 영이더라. 이렇게 나오겠죠?
네.
괜찮나요? 어, 그러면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려면 K 앞에 계수가 몇이 돼야 된다고, 보승아? 얘가 몇이어야 된다고?
영.
그렇지. 그럼 얘가 영이 되려면 또 그 다음 뒤에 있는 상수값이 몇이 돼야 된다고? 영이 돼야 된다고. 그쵸? 그러면 A 값이 몇이겠어? A는 보승아 몇이니? 얘가 영, 그렇죠. 십이가 되고 B는 몇이 되니? 얘들아, B는 몇이니? 서준아? 어, 그렇죠. 마이너스, 그렇죠. 사가 되더라.
근데 그건 근데 K에 관계없이 X가 삼이라고 했으니까 X에 삼을
대입하고 X, 해는 무조건 다 K에 관계없이 X가 삼이라고 했으니까 이 방정식의 해는 삼이란 얘기인 거야.
그래서 삼이라는 것은 삼은 우선 먼저 대입을 해놓고 그 다음 일에도 k 값에 관계없이 성립한다 하니까 k로 묶어서 각각 어.
일단 방정식 해가 삼이라는
그렇지. 방정식의 해가 요 방정식의 해가 삼이라는 얘기인 거죠. 이해되나요? 음. 정리하세요. 어, 그 다음 뭘 하라고 그랬죠? A 플러스 삼 비를 하래요.
제가.
그래서 답을 구하시면 A는 십이고 삼 비 플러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사네요. 그리고 값은 몇인가요?
영.
영. 뭐 이렇게 되네요. 됐죠?